뭐야 저거, 뭐가 오는데 가까이? <laughs> 아니 뭐 시작부터 무슨 <laughs> 잠깐만, 벤트보이? 좆됐다 그냥 이름 봐라. 어? 이거 환풍구 같은 거 기어 들어가서. <laughs> 야야야 잠깐만, 아직 게임 시작 안 했어. <laughs> 야, 이 새끼 뭐야 이거. 어, 뭐야 반칙해. 부정 출발. 어? 뭐야? 자, 벤트보이라는 게임입니다. 공포 게임이고, 이거 한국 재민이, 아니 저 뭐야, 고등학생이가 저 수행평가로다가 어 만든 저 게임이래요. 또 안 해볼 수가 없잖아. 어? K 재민. 막 가, 바로 가볼게요. 예. 뭘 찾아야 된다 그랬지 근데? 이게 뭐야? F get item. Press F get item. 어. 아이템. 일단 나무 상자를 세 개를 얻었고요. Get item. 이게 뭐지? 아, 상자로 버튼을 눌러라. 오케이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 Don't see 일. Don't see back. 도망치지 말고 마주하라. 빨간색 이건 뭐지? 레이저인가? 도망, 도망치지 말고 마주하라? 뭐가 나왔어 일단. 어, 뭔 소리야 이거. 아, 이 소리는 씨발! 도망치지 말고 마주하라. 아, 어? 자, 잠시만요. 어디로 가는 거죠? 일단 길을 못 찾겠거든? 아, 듣기 싫어 저거. 아, 나 너무 싫어 진짜 이거 소리. 어, 올라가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서 오고 있나봐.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상자 상자. 오메!
문이 닫혀도 당황하지 마세요. 열릴 때까지 붙어서 기다리면 됩니다라고 써있었어. 좋아. 열렸어. 어? 어? 어! 어! 야, 씨! 잠깐만! 잠깐만! 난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일단 길은 알았어. 음. 여기로 갔다가 오니까 뒤로 가야 돼. 아, 너무 가까이 붙었는데 이거? 큰일 났다. 일단 가봐. 앞만 봐, 제발. 속도가 늦어져선 안 돼. 거의 다 왔다. 제발. Let's go. 아, fuck yeah. 저기 껴가지고 올라간다. <laughs> 새끼. 아, 새끼. 씨발. 답대가리 없이 말이야. 어? 뭐야 저 까꿍맨. 얼굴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하네. 그 힘으로 못 연다 새끼야. 자, 상자를 깔아 상자를 깔아야 되나? 상자를 깔고 그걸 밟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걸 열고. 오케이. 사람 유전자와 바퀴벌레 유전자를 섞을 경우 엑스와이 엑스엑스 염색체로 이쌍 배열 구조가 파괴되고 엑스엑스와이, 엑스와이와이, 엑스엑스엑스 세 가지 형질을 갖게 됨. 성별이 세 가지로 나뉘게 되며, 우리 아까 노가리 할 때 했던 얘기 그건가 이거? 그 어, 세 개체가 성교를 수, 해야 수정을 이루어짐. 세 개체가 성교를 해야 된다고? 아니 이거 쓰리 포유류의 특성이 사라져서 알을 낳게 됨. 알 성분 채, 알 성분이 체내에 농축이 되면 기본 유전자 구조를 가진 생물도 세 쌍의 염색체를 가지는 형태로 변형됨. 테스트 케이스 이백삼 건 중, 아, 테스트 케이스 이백삼 건 중 사망이 백구십이, 성공이 네 개, 변이가 일곱 개. 어...
진짜 알고 싶지 않았어. 그니까 방금 날 쫓아오던 저 녀석이 바퀴벌레랑 유전자가 섞인 녀석이라는 건가? 성공이 네 개면은 변이가 일곱 개, 성공이 네 개. 어느 쪽이, 어느 쪽이가 됐든 간에 저 녀석이 변이 개체든 성공 개체든 간에 최소 네 마리는 있다는 건데 저런 놈이? 그치? 왜 있냐? 천구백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내가 칠호랑 얘기해봤는데 스포이드로 바퀴벌레 넣었는데 근데 그게 어떻게 바늘을 더 만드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 나도 그렇게 됐는데 사실 그게 확실한 건지 사람을 봤다고 생각해. 고마운 게 그게 다리라는 말이지. 난 그걸 좋아한다고 한... 뭔 소리야 이 새끼야. 뭐 세로 드립인가 이거? 내 밭 벌 어 는 나 그 아닌데? 뭐라는 거야 이거? 아니 나 한국인인데? 왜 한글을 못 읽겠지? 또 들어가야 돼? 뭐야 뭐야. 어? 투 메이즈. 아, 챕터 이 메이즈. 오. 이 키를 눌러 소음 발생. 뭐지? 괴물은 소리에 민감합니다. 함부로 벨소리가 울리게 하지 마세요. 씨씨티비를 선택하고 이 키를 클릭하면 해당 씨씨티비에서 큰 소음을 내어 귀신을 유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귀신이 없는데요? 일단 가볼까? 육 분간 출구가 열릴 때까지 버티세요. 초록색 라인으로 표시된 부분이 출... 육 분이요? 버텨라. 일단 귀신들을 캠으로 유인하면서 버티는 것 같은데. 발소리도 함부로 내선 안 됩니다. 귀신의 발소리에 집중하여 위치를 파악하고 씨씨티비 유인 기능을 잘 활용하여 생존하세요. 뭐 들려?
씨씨티비는 그것을 상대할 때 큰 효과를 발휘한다. 특히 씨씨티비의 소음 발생 기능은 그것의 주의를 끌어 도망칠 시간을 벌어주었다. Q를 눌러 씨씨티비를 꺼내 설치한다. Q. 일단 구조를 좀 외워야 될 것 같은데 보면은 사 번, 어? 사 번 보이지? 사 번, 일 번, 삼 번, 이 번. 근데 이런 것들은 다 위치가 어디야? 내가 갈 수가 없는 위치인 건가? 작은 소리만으로도 당신을 찾을 것이다. 발소리가 가까워지면 소리를 줄여라. 아, 오케이. 또 벽에 이렇게 레이저 있죠? 이 레이저 지나가면은 지금 빨간 거 레이저 보여? 이거 지나가면 시작될 거거든? 근데 위치들을 파악을 해놔야겠어. 오케이. 어쨌든 육 분만 저 기다렸다가 입구로 나가면 된다는 거잖아. 응? 그지? Let's go. 일단 첫 번째, 출구 쪽에서 대기한다. 씨씨티비를 먼저 설치하세요. 아니, 이미 다 설치를 해놓으셨잖아요. 어디야? Stay calm. 오케이. 여기서 씨씨티비 한번 봐보자. 여기 있다. 여기서 소리내. 사 번. 사 번이 제일 멀거든? 삼 번에다가 소음을 냈거든? 삼 번이 어디야? 아니, 씨발. 잠깐만. 요 앞인데? 어머, 어쩜 좋대? 어머, 뭐가 왔는데? 어어어어. 아니. 아, 진짜. <laughs> 아이씨. 아니, 왜 사... 아, 나 진짜. 아니, 삼 번이 왜 바로 앞에 있어? 어? 위로 올라가서 문을 해놔, 이미. 어, 미리 해놔. 미리 해놓고 소음 발생. 그리고 난 가.
씨발 새끼. 문 열어 빨리. 사 번. 딴 데로 어그로 빼고. 오케이, 좋아. 자, 온다. 튀어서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서 문 닫아. 그리고 삼 번에 어그로. 삼 번에 어그로 빼고 다시 존버. 오케이, 저쪽으로 오지? 아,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잠깐만. 아, 제발. 삼 번 어그로. 그리고 이거 문 닫아. 아, 제발 열려줘! 제발 열려줘! 참기! 아! 일 번 어그로! 아니야, 제발! 오, 오. 이때 사 번 어그로 갑자기. 이 층으로 올라갔어, 일단. 왔다. 일 번 어그로, 제발 일 번 어그로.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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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열어. 하, 하, 하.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삼 번 어그로. 문 닫아, 문 닫아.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비키. 오메! 사 번 어그로. 어그로 왜 안 끌려? 제발 지랄하지 마. 제발 지랄하지 마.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삼 번 어그로. 문 열어 개새끼야! 저쪽에서 온다. 이거 이대로 그냥 가면 돼. 일 번. 일 번 어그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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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브라카다브라 열려라 참깨. 어, 씹새. 아! Escape! 와. 후. 후. 야, 이게 끝이 아니라고 근데? 카트라이더? 뭐가 더 있어? 일 년 전 난 내 아이를 환풍구에 버렸다. 상황상 너무 힘들었고 키울 여력이 없던 당시에 선택한 결정이었다. 오늘 그 잔해를 확인할 것이다. 삼중 나선형 디엔에이 구조 디엔에이를 소유한 생명체의 점액에 닿으면 이중 나선 구조의 디엔에이 구조가 파괴되고 삼중 나선형으로 변이가 된다. 한 세포의 염색체 두 개가 아닌 세 개가 결합한 형태이므로 성별 또한 암수로 구분되지 않고 제삼의 성이 나뉜다. 즉시 암컷에게서 알을 배출해내고 기존 디엔에이 구조를 파괴하는 점액질을 배출. 뭔 수, 뭔, 어? 뭔 말이야? 뭐야 이거 타고 가는 거야 이거? Space to accelerate? 뭐지 이게?
내 아이를 버렸던 것은 어쩔 수 없었어. 너무 철이 없었던 것뿐이었어. 다들 말은 그렇게 하더라고. 응? 그래도 임마 그러면 안 되지 임마. 어? 엑셀을 계속 밟, 뒤에 뭐 쫓아오는 건가 혹시? 계속 엑셀 밟으면 되나 그냥? 어차피 밟아야 되면은 속도를 즐겨. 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 어머! 어머! 온다! 야, 온다! 잠깐만! 잠깐만요! 밟아! 제발! 어, 왔어! 왔어! 이 새끼가 더 빠른 것 같아, 이상해! 이 새끼가 더 빠른 것 같아요. 오지마! 오르막길! 아! 이 새끼, 이 새끼 갑자기 가속한다! 가속한다! 순간이동한다! 이상해! 아니, 피지컬 게임이 왜? 왜요? 어, 가깝다! 가깝다! 이천십오 년에 그는 여기서 태어났다고 한 것 같은데? 탈출 엔딩인지 <laughs> 사망 엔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엔딩 봤고요. 아니 무슨 수행평가용으로 게임을 만들었는데 챕터를 사까지나 이렇게 만들어놨대. 음? 아무튼 재밌었습니다.